16장. 요셉 자손의 제비는 동쪽에 예리호의 물이 있는 예리호의 야르덴으로부터 예리호에서 베델의 산지로 올라가는 광야까지로 나왔다. 그리고 베델에서 루즈로 나와서 알렉 사람의 경계인 아타롯을 지나고 서쪽으로 야플렛인의 경계로 내려가서 아래쪽 벧호론을 지나 게제르까지 가서 그 끝은 지중해다. 요셉 자손인 므낫세와 에프라임이 유업을 받았다. 에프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문을 위하여 받은 경계다. 그들 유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타롯 앗다르에서 위쪽 벧호론까지고 서쪽 경계는 북쪽의 믹메타로 나와서 동쪽 경계를 돌아 타아낫실로에 이르고 그곳을 지나 야노야흐 동쪽에 이른다. 그리고 야노야흐에서 아타롯과 나아라로 내려가다 예리호에 이르러서는 야르덴으로 나간다. 타푸아흐에서 그 경계는 서쪽으로 카나와디로 가니 그 끝은 지중해다. 이것이 에프라임 자손 지파가 그들의 가문을 위하여 받은 유업이다. 에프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별된 성들은 그 모든 성과 그 주변 마을들이 므낫세 자손의 유업 가운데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게제르에 사는 크나안인을 쫓아내지 않았다. 그래서 크나안인이 이날까지 에프라임 가운데 살며 강제 노역자로 있다. 17장. 요셉의 맏아들인 므낫세 지파에게 제비가 있었다. 므낫세의 맏아들이며 길르앗의 아버지인 마키르, 그는 군인이었다. 그에게는 길르앗과 바샨이 그의 것이 되었다. 므낫세의 나머지 자손은 그들 가문대로 아비에제르 자손과 헬렉 자손과 아스리엘 자손과 쉐켐 자손과 헤페르 자손과 쉬미다 자손이다. 이들이 그들 가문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이다. 므낫세의 현손이고 마키르의 증손이고 길르앗의 손자고 헤페르의 아들인 찔로프핫에게는 아들들이 없고 딸들만 있었다. 이들이 그의 딸들의 이름들이니 마흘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카와 티르자다. 그녀들이 엘르아자르 제사장과 눈의 아들 예호슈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아가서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우리 형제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유업을 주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들에게 여호와의 입에 따라 그녀들 아버지의 형제들 가운데서 유업을 주었다. 야르덴 건너편에 있는 길르앗과 바샨 땅 외에 므낫세의 지분이 10개가 떨어졌다.
므낫세 지파의 딸들은 그의 자손들 가운데서 유업을 받았고 길르앗 땅이 므낫세의 나머지 자손의 것이 되었다. 므낫세의 경계는 아셰르에서 쉬켐 앞에 있는 믹메타까지다. 그 경계는 남쪽으로 엔타푸아흐 주민의 땅까지 간다. 타푸아흐의 땅은 므낫세의 것이다. 타푸아흐는 므낫세와 에프라임 자손의 경계에 있다. 그리고 그 경계는 카나 와디로 내려가는데 그 와디의 남쪽에 있는 이 성들은 므낫세의 성들 가운데 있는 에프라임의 것이다. 므낫세의 경계는 그 와디의 북쪽에서 그 끝은 지중해에 이른다. 남쪽은 에프라임의 것이고 북쪽은 므낫세의 것인데 지중해가 그 서편 경계다. 아셰르와 북쪽에 이르고 잇사카르와 동쪽에 이른다. 잇사카르와 아셰르 안에 므낫세의 소유가 있었다. 벳시안과 그 주변 마을들과 이블레암과 그 주변 마을들과 도르의 주민들과 그 주변 마을들과 엔도르의 주민들과 그 주변 마을들과 타아낙의 주민들과 그 주변 마을들과 므깃도의 주민들과 그 주변 마을들로서 세 군데 작은 언덕이다. 므낫세 자손이 이 성들의 주민들을 쫓아낼 수 없었다. 크나안인이 이 땅에 계속 살았다. 이스라엘 자손이 강해졌을 때 크나안인에게 강제 노역을 시켰다. 그래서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았다. 요셉 자손이 예호슈아에게 말하였다. 왜 당신은 유업을 제비 하나로 한 지분만 내게 줍니까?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복 주셔서 나는 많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호슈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네가 많은 백성이라 에프라임 산지가 너에게 좁다면 너는 숲으로 올라가서 프리즈인과 르파임인의 땅을 스스로 개간하여라. 요셉 자손이 말하였다. 그 산지는 우리에게 맞지 않습니다. 골짜기 땅에 사는 모든 크나안인 곧 벳시안과 그 주변 마을들과 이스라엘 골짜기에 사는 자에게 철 전차가 있습니다. 예호슈아가 요셉 집안인 에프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였다. 너는 참으로 많은 백성이다. 그래서 큰 힘이 너에게 있다. 너에게 제비 하나만 있지는 않을 것이다. 참으로 산지가 네 것이 될 것이다. 그것이 숲이지만 네가 개간하면 그 끝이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참으로 철 전차가 그에게 있어 그가 강할지라도 너가 그 크나안인을 쫓아낼 것이다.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다. 그때 그 땅은 그들 앞에 정복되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그들의 유업을 받지 못한 7지파가 남아 있었다. 예호슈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언제까지 너희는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러 들어가기를 지체할 것이냐?
너희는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뽑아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들의 유업에 따라 그것을 그려서 내게로 올 것이다. 그들은 그것을 일곱 몫으로 나눌 것이다. 예후다는 남쪽 경계에 설 것이고 요셉 집안은 북쪽 경계에 설 것이다. 너희는 그 땅을 일곱 몫으로 그려서 이리로 내게로 가져오너라. 그러면 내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던질 것이다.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여호와의 제사장직이 그의 유업이기 때문에 너희 가운데 몫이 없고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그들의 유업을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야르덴 건너편 동쪽에서 취하였기 때문이다. 그 사람들이 일어나 갈 때 예호슈아가 그 땅을 그리려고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였다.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서 내게로 돌아오너라. 그러면 내가 여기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던질 것이다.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건너다니며 성들을 책 위에 일곱 몫으로 그렸다. 그리고 그들은 실로의 진에 있는 예호슈아에게로 왔다. 예호슈아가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을 위하여 제비를 던졌다. 예호슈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계열에 따라 그 땅을 거기서 나누었다. 비냐민 자손 지파의 제비가 그들 가문대로 나왔다. 그들 제비의 경계는 예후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사이로 나왔다. 그들을 위한 북쪽 경계는 야르덴으로부터 예리호 북쪽 비탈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로 올라가 그 끝이 벳아벤의 광야에 이른다. 그 경계는 거기서 루즈를 지나 루즈 남쪽, 그곳은 베델이다. 비탈에 이른다. 그리고 그 경계는 아타롯 앗다르로 내려가서 아래쪽 벳호론 남쪽에 있는 산 옆에 이른다. 그리고 그 경계는 방향을 바꾸어 서쪽가를 돈다. 그리고 그곳은 벳호론의 남쪽 앞에 있는 산으로 가서 그 끝이 예후다 자손의 성인 키리앗 바알, 그곳은 키리앗 예아림이다. 그곳에 이른다. 이것이 서쪽가이다. 남쪽가는 키리앗 예아림 끝이다. 그리고 그 경계는 서쪽으로 나와서 넵토아의 샘으로 나온다. 그리고 그 경계는 북쪽 르파임 골짜기에 있는 벤힌놈 골짜기 앞에 산끝으로 내려온다. 그리고 예부스의 남쪽 비탈인 힌놈 골짜기로 내려와서 엔로겔로 내려간다. 그리고 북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엔쉐메시로 나가서 마알레아둠밈 맞은편에 있는 글릴롯으로 나간다. 그리고 르우벤의 아들 보한의 돌로 내려간다. 그리고 북쪽에 아라바 맞은편 비탈을 지나서 아라바로 내려간다. 그리고 그 경계는 북쪽에 벳호글리의 비탈을 지나서 그 경계의 끝이 야르덴의 남쪽 끝인 사해 북쪽 하구에 이른다. 이것이 남쪽 경계다. 그리고 야르덴이 동쪽의 경계를 이루고 있다. 이것이 비냐민 자손의 유업인 사방 경계니 그 가문의 것이다.
비냐민 자손 지파 그 가문의 성들은 예리호와 벳호글라와 크찌찌 골짜기와 베타아라바와 쯔마라임과 베델과 아빈과 파라와 오프라와 크파르하모나와 아홉니와 게바로서 12개의 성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츠페와 크피라와 모짜와 레켐과 이르페엘과 타르알라와 젤라와 하엘렙과 하예부스, 그곳은 예루살렘이다. 그곳과 기브아와 키리앗으로서 14개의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비냐민 자손의 유업이니 그 가문의 것이다.